아니, 다들 어디 갔지?
대표가 현장에 왔는데
반장님 일어나 보세요.
아, 사장님.
작업자들 다 어디 가고 현장이 왜 이래요?
그 사람들 다 돌아갔어요.
돌아갔다고요? 왜요?
소장님이 임금을 안 주고 있어요. 그래서 몇 명은 일할 마음이 없어서 기숙사에서 자고 있고 나머지는 모두 집에 갔어요.
그럼 기숙사에는 몇 명이 남아있는 건데요?
7, 8명쯤 될 거예요.
그럼 10명 넘게 집에 간 거네요.
네, 그럴 거예요.
인건비를 안 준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요.
소장님은 사장님이 안 줘서 임금을 못 준다고 그러던데요.
제가 어떻게 돈을 안 줄 수 있어요? 매달 정확하게 소장님 계좌로 지급했어요.
저도 생활비가 없어서 일하기 싫어요. 또 사람들이 현장에 안 나오는데 제가 누굴 관리해요?
잠깐만요. 지금 당장 소장님 전화해서 오라고 할게요.
대표는 전화를 하는데
소장님 당장 자재창고로 오세요.
사장님, 제발 밀린 임금 지급 좀 해주세요. 애들 생활비도 보내줘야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.
소장이 곧바로 오는데
사장님 오셨어요?
소장님, 현장에 작업자들이 왜 아무도 없죠?
오늘 모두 쉬는 날 아닌가요?
무슨 헛소리예요. 임금을 못 받아서 안 나온다는데.
김 반장 왜 거짓말했어? 어제 내가 당신들한테 한 명당 20만 원씩 줬잖아.
저는 못 받았어요. 20만 원도 소장님이 데리고 온 사람들만 줬잖아요. 한 달 임금이 300만 원인데 지금 두 달치를 못 받았잖아요.
소장님 뭐 하는 겁니까? 제가 며칠 출장 갔다 왔더니 현장을 이렇게 개판 만들어요.
줄 돈이 없어요. 제 통장에 잔고가 없어서 그래요.
이해가 안 되네요. 매달 20일 날 20명 인건비를 지급한 내역이 있는데 돈이 없다니요.
제가 급해서 그 돈을 좀 썼어요.
그 많은 돈을 어디다 썼어요?
최근에 사귄 여자친구한테 보태줬어요.
뭘 보태줬다는 건데요?
여자친구 아파트 중도금이요.
당신 완전 맛이 갔군요. 당장 아파트 정리하고 여친한테 받아오세요.
이해 좀 해주세요.
이게 이해할 일입니까? 그 돈은 객지 나와서 땀 흘리며 일한 사람들 피 같은 인건비예요. 20명이 하루하루 버텨가며 번 돈이라고요. 당장 가서 받아오세요.
정신 나간 소장을 공금 횡령으로 긴급 구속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